봅시다, 마플. 자, A교B가, 어? 아, 이거 아까 저반이구나? 김시원이랑 똑같은 걸, 이거 모르네? 누구 거냐, 이거? 응. 수직선위에 나타냈어? 응. A가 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X보다 작아야 하잖아요, 일단.
반대지? 반대지. 어? 아니, 뭐라는 거야? 이게 0보다 커놨다며. 이게 n이고 마이너스 n이니까 여기랑 여기지, 자식아. 할 수 있어야지, 당연히. 어우, 또 몇 번? 61. 61은 왜 안 될까? 쉬워 보이는데. 57번이 왜 어려워? 야! 아이, 57번 해줄게. 아니, 얘가 일단 말하고 있는 게 수직선이 항상 나타내기로 했죠? 맞니? 마사보다 작다, 맞니? 또는 몇보다? 6보다 크다. 될까요? B와 A, 아, 이게 반대지. 이렇게 돼 있는 거 맞지? 아, 이게 B죠. A교B가 공집합이 되려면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 그러니까 이래야 된다는 거잖아. 이게 A였다는 얘기잖아. 그럼 N은 6보다 크지, 크거나 같죠? 또는 마이너스 N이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N은 4보다 커나. 야, 그럼 공통범위를 찾아야지, 조중에. 이렇고 이러면 당연히 여기죠. 공통범위는. 이 초보적인 부등식 중학생이 날 실수를. <laughs> 됐어? 자, 얘가 말하고 있는 건 뭐야? 승현, 요 새끼가 말하고 있는 게 뭐야? 네. 옳지. 자, 얘는요? 그치. 이렇게죠. 그럼 이거 누구 질문이라고?
X는 6보다 크죠? 맞니? 그래서 X는 뭐보다? 1보다 크죠? K, 이거 왜 안 돼? 1보다 큰 게 B라며 6보다 큰 게 A라며. 그럼 C가 이렇게 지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왜 안 되는데? K는 그럼 1보다는 크고 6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포함이니까? 맞죠? 아니, 응이 아니라 뭐가 안 되는 거야, 지금?
는이랑 는을 붙이고 안 붙이는 거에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지금 안 된다고? 아니, A가 C의 부분 집합이잖아. 그럼 C가 A를 포함해야 된다며. 그럼 얘는 뚫려 있지. 얘는 6을 포함하지 않아. 그럼 얘가 6이어도 상관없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얘가? 근데 만약, 그러니까 이번엔 B가 C를 포함하는데 1보다 커. 얘는 1을 포함 안 해. 그럼 얘가 1이면 돼, 안 돼? 얘는 1보다 크거나 같은 걸로 바뀌는 거잖아. 그지? 아, 이거 부등식을 못하고 앉았네. 57번, 61번 둘 다. 아니, 그냥, 아니, 그러니까 어디에 는이 붙는지 안 붙는지는 는을 붙여보세요. 그리고 포함 관계가 깨지는지 아닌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그냥. 오케이? 또, 그 전에 없고? 어. 민채 질문 없냐? 어? 나 왜 이 문제를 풀었던 느낌이 나지? 아니, 예를 들어 풀어줄 때, 아, 앞반인가? 그것도? 얘를 앞반에서만 들었나? 자, 봅시다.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해 보이잖아. 정리를 좀 해야겠다, 그지? 맞아? 그럼 이게 A교 B의 여집합이야? 이걸 식으로 가면 얘들아, A 여, 합, B 여지. 그래서 A교 A의 여, 합, A교 B의 여니까 이게 공집합이고, 그럼 얘겠네. 맞니? 그러면 지금 다시 여기가 뭐가 됐다고? A교 B의 여일 거야, 그죠? 아니, 공집합이랑 얘랑 합집합하면 얘가 남을 거 아니야. 더 큰 놈이니까. 교 A 합 B의 여지.
맞니? 근데 지금 이게 저거 뭐냐, 공통인 게 없잖아. 왜냐하면 여기는 교집합이고 여기는 합집합이니까. 맞니? 그래서 이때는 우리는 한꺼번에 분배해 주기로 했죠. A교 B 여 교 A. 맞니? 합. A교 B 여 합. 아, 교 뭐? B의 여잖아. 그럼 이 새끼는 그냥 A교 B의 여 아니야? 이 새끼도 그냥 A교 B의 여 아니야? 같은 거. 이렇게 두 개 같은 거니까. 이렇게 두 개 같은 거니까. 그지? 그럼 같은 새끼네. 맞지? 그러니까 지금 A교 B의 여가 말하고 있는 게 뭐야? A차 B인데, 아니? A, B가 있고 A교 B가 4, 6이라며. 그리고 A교 B의 여가 1, 2, 3이라며. 나왔죠? A교 B의 여가 A차 B잖아, 얘들아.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안 되는 거 빨리빨리 얘기해줘. 어디가 막혔는지 좀 얘기해줘. 승현 안 되는 거. 그래? 잘했어. 야, 근데 잠깐만. 이게 식으로 가면 이렇고요. 헤이, 하. 하, 생각해봐. 그림을 생각하면, 봐. A교 B의 여야? 그것과 뭐야? A의 교집합이면 생각해보면 A, B가 있고 A교 B의 여는 와 A가 겹치는 부분은 여기 아니야? 그냥? 그죠? 맞아요? 됐니? 그것과 A합 B의 여는 A합 B의 여는 여기지. 그거의 교집합이면 그냥 얘, 그러니까 지금 요 새끼가 누굴 포함하고 있으니까 A교 B의 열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교집합이면 작은 놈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를 보자마자 아, 그림으로 생각한다면 A교 B의 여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됐니? 아, 그러니까 그림이 나쁜 게 아니라고. 그지? 근데 다만 이렇게 직접 식을 다 써줘서 하는 이유는 하나야. 혹시 서술형 나오는 거. 그걸 대비하기 위함이지. 이게 좋은 방법은 아니란 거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알겠니? 왜 이걸 굳이 쓰는 건, 그지? 서술형 때문이지. 이게 좋은 풀이라서가 아니라고. 이건 별로 빠른 풀이가 아니잖아, 지금. 오래 걸리잖아. 좋은 풀이는 아니에요. 오케이? 하지만 이걸 이렇게 풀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하다는 거지. 내가 주장하고 싶은 건. 알겠니? 될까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1, 2, 3, 4, 6을 다 더하면 16이네요. 그죠? 될까요? 또 몇 번? 155 전에 있어?
155 전에. 없니? 그럼 155번 갈게요. 자, 전체 집합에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분 집합. 최소인 것을 AI, 최대인 것을 BI. 그럼 최대와 최소의 합이네요. 어, 이거 왜 안 됐지? 아니, 그건 왜 라는 질문의 답이 아니지 않냐? A, 봐봐. 아, 그러니까 A, I들을 먼저 구해보자. 그러니까 최소 원소가, 이거 뭐 하라 그랬어? 최소 원소인 것들, 최대 원소인 것들의 합은. 그것들이 몇 개 있는지를 체크하자 그랬죠. 그러니까 2가 최소인 원소인 게 몇 개 있어? 그치, 2의 4승 개 있어요. 그죠? 4인 건, 2의 3승 개, 그죠? 6인 건, 2의 제곱개, 8인 건, 2의 2개, 그죠? 10인 건 1개네요. 그죠? 맞아요? 그리고 BI는 10인 개, 최대 원소가 10인 게 몇 개? 2의 4승 개, 그지? 8인 개, 2의 3승 개, 6인 개, 2의 제곱, 4인 개, 2개, 2인 개, 1개죠. 이걸 싹 다 더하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봐봐. 2 곱하기 2의 4승, 10 곱하기 2의 4승, 12 곱하기 2의 4승 돼요? 이렇게는 12 곱하기 또 2의 3승 돼요? 6 곱하기, 그러니까 12 곱하기 2의 제곱 되겠네요. 이제 이번에도. 맞죠? 이것도 12 곱하기 2, 얘도 12 곱하기 1 되는 거 맞나? 그럼 12로 묶으면 16 더하기 8 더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1 아니야? 이 새끼가 31인데? 392 아니야? 372 아니야? 왜 72라고 써있잖아. 네? 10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 원소에. 원소를 10 하나만 가지면 그게 최소, 이자 최대잖아. 그지 않니? 되십니까? 좀 간단했죠, 얘는. 또, 또, come on.
200, 20, 그 전에 176. 어? 야, 승현아, 언제 거기까지 풀었냐가 아니라 아직도 거기까지 밖에 못 풀었냐가 더 맞는 말 아니야? 조승현? 뭐가 그래도야? 자, 31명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은 결과 직업 체험과 대학 탐방을 모두 신청한 학생은 5명. 어느 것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은 3명이다. 그림 그립시다. 직업, 대학, 5, 셋, 맞아요? 직업 체험을 신청한 학생 수는 대학 탐방을 신청한 학생 수의 2배래. 잠깐만. 얘를 별, 여기를 세모라고 놔요. 그럼 별 플러스 5는 맞아요? 세모 플러스 5의 2배잖아. 한 번 더. 두 번째. 별 더하기 세모는 별 더하기 세모 더하기 5 더하기 3이 31명이었다는 얘기잖아. 그럼 얘 23인 거 아니야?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되는 거 아닌가? 별과 세모에 대해서. 이해 가십니까? 오케이. 그 다음 또 몇 번? 220 전에 있나요? 220 전에 있습니까? 거기까지 다 못 갔다 이거지? 이 웬스라. 이가인 너 다 끝내지 않았어? 질문 없어? 나한테 했다고? 내가 아까 기필코 반드시 꼭 안 받아주지 않았었냐? 좀 이따라고?
생각났는데.
받아줬으면 안 되는데. 아, 그럼 218을 먼저 하죠. 왜 미리미리 안 하는 거야? 176번에? 어, 내가, 아니야, 연립을 잘못했을 거야.
왜? 2월 18일 왜? 유나은? 18일 날 태어났네. <laughs> 자, 세 자연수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 A, 집합 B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세 자연수 중 두 개를 더한 값이래요. 최소인 원소를 8, 최대인 원소는 10, 24. 그리고 5개래요. 헤이. 이거 잘 봐. 그러니까 이렇게 놔버려. A는 세 자연수를 원소로 가져. A, B, C라고 할게. 그리고 제일 작은 걸 A라고 할게. B라고 하고 C라고 할 거야. 됐니? 그리고 우리 저렇게 더할 때, 두 개 더할 때 이렇게 표 나타내기로 했죠. X, Y, A, B, C, A, B, C라고 하면요. 2A고 A 더하기 B고 A 더하기 C죠. A 더하기 B고 2B고 B 더하기 C네요. 그죠? A 더하기 C고 B 더하기 C고 2C네요. 그죠? 그럼 가장 작은 게 2A고 가장 큰 게 2C인 건 될까요? 가장 큰 것끼리 더한 게 가장 크고 가장 작은 것끼리 더한 게 가장 작으니까. 네가 8이고 네가 24야, 그지? 그래서 A는 4, C는 10이 됐죠. 잠깐만. 그리고 잠깐만. 이게 B가 될 수 있는 게 2A 있죠? A 더하기 B 있고요. A 더하기 C 있고요. 2B 있고요. B 더하기 C 있고요. 2C 있죠. 야, 원래 6개인데 지금 몇 개밖에 안 된대? 5개밖에 안 된다는 건 어느 두 개가 같았다는 얘기야, 그지? 근데 같을 수 있는 게 이렇게밖에 없잖아? 그치? 아니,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얘랑 얘랑 어떻게 같아? AA 같으면, 아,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면 AA 죽잖아. 그럼 B랑 C랑 같다는데. 말이 안 되지. 서로 다른 세 자연수잖아. 맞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랑 얘랑 같은 것도 말이 안 되죠. B 까면 B랑 또 C랑 같다는 얘긴데. 이렇게도 같을 수가 없지. A랑 B랑 같다는 얘긴데, 그지? 들어라. 그럼 같을 수 있는 건 얘랑 얘밖에 없지 않아? 맞아? 근데 A 더하기 C가 뭐라 그랬는데? 16이니까 B는 8 돼요? 헤이, 헤이. 야, 잠깐만, 써. 저 뭐냐, 화목에 수업 듣는 친구들 A 더하기 C랑 2B랑 같습니다. 등차 중항, 그죠? 4, 8, 12 맞아요? 같은 얘기죠. 그치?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르죠? 됐냐? 됐어요? 자, 그러면 A가 4, 8, 10이죠. B가 8, 12, 16, 그죠? 맞아? 그 다음 B 더하기 C가 20, 그리고 24 이렇게 됐나요? 자, B차 A는 B에서 A인 거 빼면 16, 20, 24네요. 그죠? 됐나요? 되십니까? 자, 220번까지는 질문 좀 받읍시다. 자, 12R 자연수의 부분집합. 아니, 시리는 조용히 하고. 알겠지? 아니. 자, A가 1, 2, 5, 10이죠? 전체 집합이 1, 2 쭉쭉쭉 해서 10까지가 있는데. 자, X에서 A를 뺀 게 A에서 X를 뺀 거에 포함될 수가 있나? 야, 생각해보자. A가 있고 X가 있어. 됐니? X차 A는 여기잖아. A차 X는 여기잖아. 빨간색이 파란색에 포함될 수가 없잖아. 단 한 가지 경우, 여기가 뭐라면. 이게 없다면, 그지? 즉, X가 A의 부분집합이면 이게 공집합이 돼버리니까. 포함되겠다, 그지? 되니? 그럼 그냥 2의 4승 아닐까요? 16개죠. 2연 이해가? 되십니까? 야, 빨리 끝내, 집합까지 다. 어? 헤이, 야, 다음 시간에는 상관없이 일단 명제 진도 나가긴 할 거야. 근데 빨리 해라. 알겠지?